너 엘리베이터 타러 왔니?
어?
국립중앙박물관 에스컬레이터 옆에, 에스컬레이터 옆에 엘리베이터.
여섯 시에 나오잖아.
다섯 시 오십 분 나오잖아.
응. 저기 바로 같이 내려가자.
그럼 내려오라 그래, 지하로.
응.
아니, 여기서 만나든가. 여, 여기서 만나면 되나?
만나서 같이 내려가.
야! 너 진짜
그건 하면 안 돼.
엄마.
야, 그, 너 여기 떨어져. 죽어, 이제.
너 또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안 할 거야.
엄마랑 그거 안 하기로 약속했잖아. 왜 그래?
그걸 왜 해?
떨어지려고. 추락해, 추락. 손 잘려, 손. 너 자꾸 그럴 거면 이제 엘리베이터 안 태워줘.
보여줘.
그런 거 하지 마세요.
태워줘. 네.
어.
미리 화장실 다 가고.
나 갔다 왔어.
안 가도 돼? 두 시간인데?
어. 이따가 또 가지.
지금 가야지 뭐. 이십 분 남았는데.
그렇게 하지 마.
한 번만. 에이씨.
한 번만 놀 거야.
너도 오직 너.
이따가.
그거 지하에 가서 놀았는데.
야, 그냥 올라간다. 여기 안 올라온다? 여기가 이 층인가?
어.
여기 안 되나 봐. 가자. 고장. 여기 삼 층이야 여기가?
그런가 보지.
그럼 내려가는 거네?
어.
여기가 삼 층이야? 사, 어, 되게 높은 거네. 에스컬레이터 있는 데가 삼 층이야, 삼 층. 나 이 층인 줄 알았더니. 아, 일 층, 일 층.
응. 어, 저번에 이거 타고 내려갔잖아.
이거 안 처음 타는 건데?
아니야, 탔어.
저기 있는 거 탔지.
그런가?
지하 세 시.
그림 보니까 탄 거 같아.
응, 다 똑같은 그림이야. 그렇게 웃지 마. 유튜브 다 똑같아.
야.
아휴, 바쁘다 바빠. 네가 국립중앙박물관 노래 부르는 이유를 알겠다. 누르지 마.
엘리베이터 타고.
끝.